구간 있으세요?
아쉽다.
그래 여기 앞쪽이 너무 늦게
아,
아니야, 근데
도착해서.
앞쪽.
전부 다 들으신 거 보면은 웬만해서 다 만족하신 것 같아. 그죠?
아쉬워?
예.
아쉬워?
아니, 그쪽은 내가 하이파이브도 들었는데 손 들면 안 되지.
아쉬워.
안 되겠네.
하이파이브 해줬어?
어? 자.
그러면은 우리 오늘을 또 추억하면서 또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 네.
네네.
네.
어 사진 타임! 크레들 알고 있는 것처럼 슬로건을 들고 이미 준비하고 있네요.
네네.
오늘의 멘트는 뭐예요?
어? 딱 보다.
자, 오마이걸. 제 눈이 안 좋아서.
어, 저희도 많습니다.
오마이 걸이라는 은하수의
이라는 은하수에 미라클이란 별이 영원히 함께하리.
아,
오.
아니야. 사실 반대야. 미라클이 은하수고 우리가 별이지.
맞아.
미라, 왜냐면 미라클이 없으면 우리가 있을 수 없으니까.
와. 그렇지. 너 진짜 멋지다.
야. 고마워요.
그럼 우리
아니, 아니 저, 저쪽 봐달래. 2층에 머리띠?
어.
반짝이 머리띠?
아 머리 여기 하트.
하트 한 번만 해줘요, 같이.
어?
아, 고마워.
아.
예쁘다. 어 반짝이 잘 보여.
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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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D2구역 저기 2층에 쿠션 반짝이 쿠션 금색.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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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신 있게!
반짝이 쿠션.
자신, 어머!
야. 예. 아, 나왔어. TV 나왔어.
비비단.
어, TV 나왔어.
정말 이렇게 많은 분 중에 반짝이 입으신 분을 다섯 손가락 안에 뽑을 수 있다니
오.
네.
정말 <laughs> 우리 미라클들의 아주 어, 취향이 잘 돋보이는데요.
어? 아니, 근데 저희가 드레스 코드를 막 엄청 빨리 공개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되게 많이 입고 와줘서 감동이네요.
맞아요.
오, 센스쟁이들.
어.
그죠?
댄싱이들.
고마워요.
그죠? 반짝이는 웬만해선 좀 하기 어렵죠.
맞아요.
하기 어렵지.
네, 제가
밖에서 또 반짝이 다 떨어져.
그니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좀 본무대로
미오. 네.
여기 좀 뒤로 와서.
가서 네 얘기를
네, 저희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흥분해가지고.
좀 딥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
아 반짝이 찾으려고 흥분해가지고
네.
그니까요.
근데 어저께 찍은 사진도 보니까 진짜 너무 예쁘더라. 진짜 이렇게 넓은 곳에서 우리 오마이걸과 미라클이 있는 사진을 보니까 조금 마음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네.
오늘 사진도 저장.
아 우리 언니 많이 올 우리 언니 엄청 신났다 지금 그쵸?
어.
저장.
자,
우리 언니 엄청 지금 행복해하는데?
그러면 우리 오늘 어땠는지 소감을 좀 짧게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어, 누구부터 할까요?
언니부터 합시다.
저부터 할까요?
어, 네.
저부터 그럼 해볼게요.
언니 토끼 귀 좀 올려주세요.
토끼야, 토끼야, 지치지 마, 토끼야.
야. 이거 기왕에 이쁘게 잡혀야 되잖아요.
지치면 안 돼, 토끼야.
고양이랑 토끼랑이네.
일단 그러면 제가 소감을 짧게 해보겠습니다.
네.
어, 일단 이틀이라는 시간이 진짜 너무 쏜살같이 지나가 버려서.